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에 대한 시세고요. 등급으로는 리미티드나 프레스티지 등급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키로수대에 맞는 시세 위주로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김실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중고차를 구매 예정이시거나 중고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고차 시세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 시작하겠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 들어왔습니다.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는 딜러 전산과 백 퍼센트 가격이 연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사진, 성능, 가격 모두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김실장 중고차 사이트에서 알려드리는 가격대로, 시세대로 중고차를 구매하셔도 굉장히 잘 사는 가격이라고 언제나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천팔백삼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오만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검정색 기본적인 색깔이고 가장 많이 뽑는 색깔입니다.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가죽 시트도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오만 칠천이백육십팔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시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없고 단순 교체도 없어요. 미세 누유도 깨끗합니다. 특이사항, 리콜 필요, 후드 앞펜다 부분 판금. 후드나 휀다 판금은 단순 교체에 들어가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콜 부분은 제조사에 확인해 보시면은 안 받았으면은 받으시면 되고 받았으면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들어온 지는 구월 이십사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지금 이 가격보다 올뉴 케이 세븐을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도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천육백이십만 원이고요. 이천십육 년 팔월식입니다. 검정색이고 구만 사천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우선은 검정색이 또 나왔고요. 굉장히 많아요. 대형급으로 오면은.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버튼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핸들 리모컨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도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전방 감지기도 있습니다. 구만 사천팔백오십사 킬로미터를 넘어서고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있고요. 가죽 시트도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 미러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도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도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도 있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타이어 상태, 휠 컨디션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식 튜닝, 특별이력, 용도 이력, 용도 이력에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차 많아진다고 거듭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체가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뼈대나 골격과는 관계가 없는 껍데기 부분이라고 언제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 앞펜다가 교체가 있고요. 본넷이 판금이 있습니다. 미세누유 깨끗하고요. 특이사항 전 휀다 우 조정 교체를 해도 단순 교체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는 구월 십사일, 두 달 안쪽에 들어가는 정상주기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자, 올뉴 케이 세븐 휘발유 차량에 대한 시세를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선택은 어떠실까요? 키로수가 짧고 가격이 비싼 차냐, 키로수가 늘고 용도 여력이 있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느냐, 어떤 차량이 맞으실까요? 분명히 중고차는 수리를 하시면서 타셔야 됩니다. 키로수가 짧다고 해서 무조건 수리할 부분이 없다는 생각은 버리시고요. 키로수가 짧든 키로수가 많든 수리를 하시면서 타야 됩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